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티비 빵식입니다. 마치 회고록을 보면 모든 탄핵 관련 범죄를 국정농단에 대해서 최서원 씨에게 박근혜대통령이 온팡 다 뒤집어 씌우고 윤석열과 한동훈이 자신을 보호해주고, 자신이란 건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에 밑에서 박 대통령이 윤석열 한동훈에게 발발 기면서 희희낙낙거리면서 저번에 만났다라는 거야. 그건 당신 내피셜이지. 무슨 얘기는지 네가 들어가 봤니? 이렇게 논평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변희재 입장의 평론이에요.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 근데 제가 오늘 방송을 하는 거는 내가 알고 있었지만 박 대통령이 알아서 하실 문제다. 내가 나서서 할 문제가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내가 숨죽이고 있었던 건데, 저런 지금 개아리를 털고 있으니 저 방송을 듣고 또 박 대통령에 대해서 또 악의적인 프레임에 또 뒤, 뒤집어 써갖고 해롱해롱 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짚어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팩트를. 저같이 아무런 이해관계 없는 사람의 입장은 전혀 다르게 보는 거예요. 일단 박근혜대통령 회고록을 자세히 읽어보시면요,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변희재 입장은 완전 틀리다는 걸 알 거예요. 제 내피셜이 아니잖아요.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한 거 아닙니까? 또 저는 그 워딩에 대해서 이해를 시켜드린 거고 해석을 하는 거고, 탄핵은 잘못됐다라고 조목조목 항변을 하고 계시고요. 특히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문재인 정부도 까고 있어요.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주변 동맹국들과 불협화음에 대해서도 강하게 비판을 했고, 대북 정책을 보면서 대한민국의 안보가 걱정이 됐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런 얘기까지 하고 계시는 거예요. 또 지소미아, 사드, 연금개혁 이런 것도 다 문재인 정부를 비판을 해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는 아무런 대책도 없이 화해치유재단 이거를 해산을 시켜버렸잖아요. 이런 것도 조목조목 비판을 하고 있는 게 박 대통령의 회고록이에요. 마치 박 대통령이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 갖고 비굴하게 윤석열 대통령 밑에서 알랑알랑거리고 한동훈 밑에 가서 알랑알랑거리고 권력에 빌붙어서 알랑알랑거리고 내 목숨 하나 부지하기 위해서 전혀 반대되는 행보를 하고 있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이 밑에서 기고 있는 게 안 보입니까? 최서원 씨 관련 문제도 보시더라도 누가 보더라도 최서원 씨가 대통령에게 거짓말을 했던 부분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아니, 최서원이 독일에서 먹고 살려고 만든 자신의 회사를 알고 있냐고 대통령께서 물어보는데 마치 처음 들어보는 양, 어? 처음 들어보는 단어인 양 모른다고 거짓말을 하니까 박 대통령께서 본인이 어이가 없대잖아요. 믿었던 최서원이 저지랄을 하니. 그러니까 뭐 그게 이제 말 세 마리가 문제가 아니라 이 하나만 보더라도 최서원이 그때 탄핵 정국 때 대통령 몰래 무슨 짓거리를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 영역을 우리가 들어갈 수는 없는 거고. 최서원이 박 대통령에 대해서 저렇게 거짓말을 쳤다라는 거는 뒤에서 진짜로 비선 실세로 뭘 헤쳐먹은지 몰라. 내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저는 얘기할 수 있어요. 이 년 넘게 정말 그 딸인 정유라는 뭘 했어. 후원금이나 막 수십억씩 뜯어내지. 저는 내 채널 다 망, 망하면서 최서원 씨에 대한 억울함을 객관적인 팩트에 근거해서 말을 했었어요. 근데 요즘 무슨 짓거리 합니까? 보수진영에서 칠억 뜯어내놓고 칠억 더 달라고 우파의 어르신들 도, 호주머니 털으라고 지시라고 자빠졌지. 깜빵에서. 자기 딸 대동해갖고 좌파해갖고 후원금 걸어놓고 우파 쪽이 필패한다. 그리고 박근혜대통령의 비리를 폭로할 테니까 우리 정유라한테 돈 많이 줘라. 이게 지금 최서원이에요. 알아요? 그리고 솔직히 따지면 내가 변희재 좋아하진 않지만 이거 다 지 정유라 어려울 때 변희재 돈이 아니라 변희재를 추종하는 그 애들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회원들이 다 돈 걷어갖고 정유라에 대한 소송이라든지 자기 엄마에 대한 소송이라든지 다 해줬어. 근데 아무리 싫다고 해도 지를 그렇게 도와줬던 사람을 막 비판하고 좌파 가서 막 대통령 음해하고 비판하고 폭로한다고 지랄병하고 돈 뜯고, 지금은 어찌됐든 팩트는 미디어워치 변희재가 한 거야. 자기들 돈 들여서. 그 태블릿 피씨를 지가 들고 또 이거를 또 후원금 뜯고 자빠졌어요. 물론 이게 좌파로 넘어가는 것보다 정유라가 듣고, 들고 있는 게 낫죠, 최서원 씨가. 근데 이거를 지가 뭐 여지까지 투쟁을 한 양 이걸 갖다가 포렌식 한다고 또 돈을 뜯고 자빠졌다라는 거예요. 최소한 이런 두 모녀를 감쌀 필요가 있느냐 이 말입니다. 앞으로 박 대통령 입에서 최서원에 대해서 무슨 얘기가 더 나올지 몰라요. 일단 이거 하나만 봐도 대통령에 대해서 아주 대놓고 거짓말하는 거 봐봐요. 최서원이 대통령에게. 뒤에서 뭘 얼마나 해먹었는지 어떻게 알아? 선의를 지켰다? 야, 진짜 나 최서원 씨는 다르게 봤다니까? 요즘 하는 짓거리만 봐도 어이가 없지만. 아무튼 그건 그거고, 변희재가 주장하는 회고록 내용, 즉 박 대통령이 최서원에게 몸팡 다 뒤집어 씌우고 있고 윤석열 한동훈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으로 논평을 하던데요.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실명만 안 됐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탄핵 관련해서 조금만 아는 국민들이라면요, 알 수 있는 정도로 누가 봐도 윤석열과 한동훈, 그리고 우리가 조작 날조로 탄핵시켰다라는 특검의 검사들 이야기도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변희재가 자기 뇌피셜로 떠들어대는 그 논평, 변희재가 생각하는 것과 박근혜 대통령이 생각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예요. 수준 차이가 난다라는 거야. 자, 대통령께서 다 알고 있지만요, 만약 변희재처럼 실명까지 적나라하게 이 밝히고 폭로를 만약에 한다면 일순간은, 그 당시는 속이 시원하겠지만요, 지금 우파 정권이 남아있겠습니까? 그래서 좌파로 또 넘어가겠죠. 그걸 바라는 거냐고 변희재는. 그래서 회고록을 총선 전에 내신 거고요, 대통령께서.
그 내용 또한 추후에 진실을 폭로할 때 확실한 명분으로 삼기 위함이다. 또한 회고록 내용을 보시면 일반 국민들의 분노를 사게 하거나 그러기보다는 저 같은 사람은 딱 봐도 알 만큼 윤석열, 한동훈 그리고 특검 검사들을 딱딱 조목조목 지목을 했어요. 자, 일단 보시면 회고록 내용입니다. 이게 어디 봐서 최서원만 깠어. 왜냐면 그게 뇌물죄가 핵심이기 때문에 그거를 박 대통령께서 항변하시는 거예요. 태블릿 피씨는 어차피 진실 밝혀졌으니까 나중에 누가 해도 하는 거고, 윤 당선인은 내가 탄핵되는 과정에서 특검팀의 수사팀장이었고 중앙지검장 시절에는 형집행정지를 불허하기도 했던 인간이, 사람이다. 세간 기준으로 본다면 좋은 인연은 아니다. 써있죠? 지금 그래서 구치소에서 하루하루 통증에 시달리고 형집행정지도 불허되고, 이거 윤석열이 한 거잖아요. 그리고 별건으로 김세훈 판사하고 또 공모해서 그때 당시 그 캐비넷 걔 누구야, 홍머시기 걔 금요일날 수사하는데 박 대통령 구속기간 만료 기간이 하루 앞으로 다가오니까 그 재판 내팽개 쳐버리고 바로 별건으로 윤석열이 쳐버리죠. 중앙지검장 사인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중앙지검장 시절에는 윤석열이 형집행정지를 불허했고, 더 나아가서는 에스케이 팔십구억 뇌물로 별건으로 불법적으로 다시 박 대통령을 재구속을 시킨 김세훈 판사하고, 그리고 박 대통령이 내가 탄핵되는 과정에서 조작은 다 알고 있잖아요. 특검팀의 수사팀장이었다. 다 얘기했어. 이게 명분이에요. 난, 나는 빌빌 긴 적 없다. 할 말 다 했다. 이거 명분으로 딱 갖다 놓고 계시는 거예요. 뭔 최서원만 얘기해. 최서원 좋은 얘기 훨씬 많이 했어. 거짓말하고 이거를 말 안 해? 최서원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마치 변희재는 박 대통령의 회고록을 보면 다 이 국정농단 관련해서 자기 태블릿 피씨 얘기는 안 하고 어? 국정농단 얘기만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최서원한테 다 덮어 씌우고 있어요. 덮어 씌운 게 아니지. 어딜 봐서 덮어 씌우니? 백이면 팔, 구는 최서원이 자기 도와준 얘기만 하고 있고, 잘못된 부분. 아니, 물어봤는데 거짓말을 대놓고 하고 자빠진 그 최서원에 대해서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작 날조한 저 검사들. 한동훈도 얘기 나와요, 여기. 왜 안 나와? 자, 우선은 좌파 정권이 연장되지 않고 보수 정권으로 교체됐다는데 안도를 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 게 고마운 게 아니라 아까도 보셨다시피 응어리가 다 있어요. 근데 대통령은 뼛속까지 우파 정치인이기 때문에 좌파로 정권이 넘어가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분이에요. 그래도 지금까지 이렇게 확 안 지르고 로키로 가시는 거고. 요 나오잖아. 그리고 당시 특검 수사팀에 참여했던 검사 중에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잘, 잘 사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장관이라던가. 이거 누구예요? 한동훈이잖아. 내가 거짓말이 허위사실이에요? 그럼 고소해. 봐봐. 당시 특검 수사팀에 참여했던 검사 중에 윤석열 정부의 장관, 법무부 장관. 그러면 특검 수사 사 팀에서 세네 명밖에 안 되는데 팀장 빼고 무슨 뭐 교육부 장관이에요? 농림수산부 장관 합니까? 보건복지부 장관이에요? 한동훈 얘기하는 거예요. 당시 수사팀에서 나를 조작 날조로 수사했던 검사 중에 윤석열 정부에서 지금 법무부 장관 하고 있다. 한동훈 얘기하는 거예요. 뭘 어딜 봐서 얘기해. 다 얘기하는데. 그리고 그 검사들 중에 다 요직에 영전돼 있는 사람들, 요직에 여러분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다 나오잖아요. 뭘 얘기를 안 해. 요게 회고록에 나와 있는 명백한 대통령의 발언이에요. 뭘 얘기를 안 해. 다 얘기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박 대통령은 뼛, 뼛속까지 우파 정신이고 좌파에게 정권이 넘어가는 걸 그 누구보다도 싫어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본인의 억울함까지 삭히면서 이렇게 참고 참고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고 나, 나가신 그런 정말 현명한 정치인이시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 윤석열 대통령하고 만나서 지난 칠 일, 지난해 희희낙낙 거렸다고 변희재는 또 비아냥대고 선동을 하는데, 아니 그럼 공식적으로 만나는 자리에서 서로 으르렁대면서 정치합니까? 그리고 결론적으로 권력을 이용을 해가지고 박 대통령이 지금 권력을 이용을 하는 거잖아요. 윤석열 정권의 권력을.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하고자 하시는 것들을 하나하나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대법원장 교체, 조희대 대법원장. 윤석열 정부의 권력을 이용해서 탄핵의 억울함까지 밝히신다면 사월 총선에서 얼마나 큰 탄력을 받겠어요. 박 대통령이 쓰여져 있는 억울한 누명을 일반 그 중도에 걸쳐 있는 사람들도 다 그렇게 알고 있잖아. 그걸 만약에 이렇게 법으로 풀어진다? 그러면 이 동정심이 이재명처럼 저런 게 아니라 동정심이 가지. 야, 그래도 박근혜 대통령은 정말 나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저렇게 고충을 억울하게 당하고도 저렇게 국민들에게 변희재처럼 저렇게 지랄 안 하고 참고 계셨네. 이래서 내가 그랬죠. 이게 지금 총선 전략일 수 있다라고. 그럼 이게 배가가 되는 거야. 어쨌든 지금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 당장은 윤석열 정권도 사는 거고, 그게 더 나아가서는 우파 정권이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거거든. 저들에게 안 뺏기고 총선에서 또 승리해서 우리가 많은 의석을 갖고 와서 또 올바른 정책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문재인도 집어넣을 수 있는 거고 탄력받고. 아무튼 뭐 이재명처럼 저딴 쇼가 아니고 동정표까지 얻게 된다. 아, 그래서 우파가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전략을 지금 하고 계신다. 음? 제가 한두 번 말씀드려요? 지금 그대로 되고 있지 않습니까? 변희재는 지금 진실투쟁이라는 타이틀도 좋지만 그걸 부정할, 부정하는 게 아니야. 시기와 때와 장소를 가려서란 말이야. 아무튼 총선을 앞두고 지금 개인적인 감정으로만 지금 논평하는 건 그만했으면 좋겠고, 하든지 말든지. 대통령께서 지금 몰라서 바보라서 지금 안 하시는 겁니까? 대의를 위해서 하나하나 정치적으로 풀어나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변희재도 논평 때 그러잖아. 재심 청구하게 되면 본인이 또 박근혜 대통령 응원하겠대. 어. 그래서 뭐 오든지 말든지, 근데 또 보수로 오겠다라는 거예요, 변희재는. 뭐 국민들이 또 평가하는 문제고, 이렇게까지 하고 또 와서 그 보수에서 또 태블릿 조작을 또 밝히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 보면 난 참 이거 면상이 그 좌파들 그 두꺼운 것 마냥 두꺼워, 변희재도. 아무튼 이런 발언을 하는 사람은 개돼지라고 말을 하는데 저를 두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막 개돼지 좋다, 소돼지고 뭐 개소구간에 마음대로 생각해. 나는 우파로서 대의를 앞두고 그르치는 선동질을 안 할란다, 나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실은 권력이 동반되어야지만 밝힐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재심 청구의 시점은 언제쯤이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총선 전일 겁니다. 어차피 박근혜 대통령은 윤석열의 권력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총선 전에 재심 청구를 해야 되고, 또 윤석열도 살으려면 이 총선 전에 이렇게 협상을 통해서 협력, 협조하고 협조하고 이렇게 해갖고 또 윈윈하는 전략. 그리고 어 나중에 뭐 문재인이 시켰다. 내가 했잖아. 문재인이 시켰다. 지금 그런 프레임이 작동됐다고 변희재가 싫어하는데, 아니 당연히 시, 문재인이 시켰지. 조작을 한 사람은 한동훈, 윤, 윤석열이 맞지만 조작은 문재인이 시켰지. 문재인을 빨리 잡아 족치란 얘기지 나는. 그게 뭐 어때서. 그래서 보수가 살아남을 수만 있다면 좋은 거지. 그리고 문재인에 대한 엄벌 수사를 하고 집어넣고 탄핵 관련. 그리고 누가 봐도 대통령 허락 없이 어떻게 이렇게 검사가 조작을 해요. 그래서 아무튼 문재인을 집어넣고 나중에 정권이 우파가 연장이 된 후에 그런 다음에는 이제 윤석열이나 한동훈에 대한 거기에 대한 또 법적 처벌을 또 가볍게 받으면 되는 거니까 뭐 그건 법대로 하면 되는 거고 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일단은 총선에 승리하고 일단 서로 윈윈하면서 뭐 나중에 어 하면 되는 거다. 또 실제로 그렇게 작동이 되고 있어요. 보수 진영에서도. 그게 뭐가 문제야. 뭐 좌파 좋은 일을 시키는 게 그게 뭐 대의냐?